9위는 어디 가냐면 승강전입니다.
그렇습니다.
8위는 남아요.
예. 그렇죠. 그 승강전 소리 좀 듣기 싫으면 1승 1승이 진짜 간절하고 1승만 더해도 확 치고 올라가는 효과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소드 리븐 뭐 이래서 영상 있습니다. 따로.
예. 저거를 상대 아트록스를 쪼개면 다 풀리는 겁니다.
예.
힐링 되는 거예요. 소드는요.
저 칼날부리 빼앗아 먹었네요.
예.
예.
타잔이 불편하면 당연히 예.
킨드레드 위치도 알고 있고요. 자, 기습 한번 해볼 생각?
라이너가 이렇게 케어를 해줘야죠. 자, 도끼
이런 거,
예.
선도끼.
이런 게 중요해요.
자, 바피 계속 때리면요.
이런 게 중요해요.
초비까지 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넘어가고 싶죠?
네.
와, 이거
쫓아 돌 도발.
와,
와! 이거 완전히 바톤 터치해서
저는 그러니까
기가 막혔네요.
태그 매치로 죽여버렸어요.
분명히 드레드가 기분 좋은 출발인 건 맞았거든요.
맞아요.
예.
맞았죠.
그런데 타잔과 초비가 예.
그럼요. 오, 여기서 또 예!
아니야. 아니, 예.
한 방에.
너무
아, 예, 맞네요. 역시 예. 이렇게 매복하고 있다 이렇게 완벽히 때린 게 아니면
네. 그쵸.
점멸 쓰고 당겨졌네요.
네.
예.
따로 브라움의 방패. 오! 4명.
리산드라 6렙 타이밍이고 올라프가 위쪽에 있다는 걸 어느 정도 알아서
네.
갈리오가 아래쪽에 와!
예. 그럼 일단 물었고 기절 닦고 바로 베인이 물었습니다.
와!
어?
좋은 플레이 보여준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 것들과 다 이어지는 게 지금 예.
오, 잔뜩 옵니다. 잔뜩 옵니다. 잔뜩 옵니다. 자, 도발로 일단 3명, 3명이 미드 뚫어버려.
이거는 와,
네, 한 방!
네.
막타.
야, 이걸 또 이렇게 크네요.
이거는
네.
순간이동 아직 약간 남아있고요.
직전, 네, 텔 직전 인천, 네, 리븐까지
예. 근데 이거 브라움이 저기 서 있으면 사실 앞으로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죠. 이건 빼는 게
그리고
와서, 네, 싸움으로 전환.
낫습니다. 자!
먹으면서 동시에
먹을 거 먹고 리엔즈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일단 도발은 대박이고 비비면서
자, 소드가 빨리 와서
오, 예.
근데 이거는 아트록스가 일단 풀통 한번
자, 리븐이 들어왔는데.
리엔 들어왔다.
되니까 그리고 양해한 시쳐
네.
예, 양해한 10초 이후에, 이후가 중요하죠. 이후에 자, 그리고 베인도 왔는데요.
자, 긴 풀피 기인이 제거.
베인 뒤에서 불러요.
자, 하지만 베인이 앞으로 들어가서 내진탕!
예. 툭. 그리고 다시 왼쪽
내진탕이 묻긴 묻었어요.
4대4.
소드 쪽.
네.
자, 뇌진탕 묻으면 이거는 뇌진탕!
그리고 이쪽도
자, 기절 베인
그리고
완전
바이퍼
이러면 죽는
교전인데
전사.
거죠.
일단 아프리카 프릭스
네.
와.
대박이에요.
네, 타잔까지 추가 대박.
일단 아프리카 프릭스 초대박이에요. 완전 엄청난 성과를 냈습니다.
네.
와.
전령도 챙기고 아직 안 끝났어요.
아프리카 프릭스! 오, 예.
예.
소드까지. 야, top은 top끼리 붙자.
와우!
일로 와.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빵!
키!
쏘리킬!
와.
아예 제 역할을 하기가 힘들다. 이런 거 다 다르잖아요.
네.
지금 top 차이가 그렇거든요.
자, 그러면 top 쪽에 한번 끌어.
그러면 그렇죠.
킨드가 오기 전에 네, 끌어주자. 긴 이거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
네. 이거는 일단은 네.
네.
저항이 거세긴 해도
네.
끊을만 하죠.
끝까지 때리면
네.
예.
이거는 못 지킵니다. 어차피 기인은 끝나고 다른 쪽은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프릭스가 미드.
미드. 자, 기본적으로 기인 쪽에 두 명은 가야 돼요.
한 번 더. 이거 한 번 더. 예.
두 명은. 예. 자, 이러니까 이번에 help.
자, 그리고 순간이동. 예.
자, 부활을 한번 빠졌고, 예.
그러면서 bottom.
베인은 미드. 그러면
이거는 도발 앞점멸 이런 것도 안 되는 게 이즈리얼이 수은장식기가 있고 또 저런 점. 자, 일단 2stack이니까.
아, 돼지 앞서 먹은 돼지 두 개째.
2stack이니까. 예, 2stack이니까. 자, 이거 한번.
네. 오, 리엔즈 체력이
리엔즈가 그런데 리엔즈!
아니.
에이밍을 도망갈 수 있나요? 드레드도 원거리거든요.
오, 예.
아, 쵸비가 일단 막아줬어요.
이게 도발 빠졌고요.
네.
그런데 리셋을 시키긴 시켰어요.
네.
그렇죠.
예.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전술적으로 큰 미스만 없으면은 이런 거!
자, 여기서 도발을 벽에다! 도발!
이런 거!
그래서 CC 연계
순식간에 밀어 오랜만에!
자, 한번 보죠!
자, 양이안석 이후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베인 오고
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기인이 없어요. 기인이 없습니다. 네.
좀 때리면서
야,
기인 없고 리블 없으면
와,
이걸
죽어줘요. 네.
쵸비.
진짜 쵸비 드레드가 앞쪽에서 저렇게 쳐주는 것도 지금 굉장히
예. 예. 자, 소드가 먼저 들어가서 풀 돌려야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트록스는 왼쪽에서 라칸 마크 중.
네.
네. 자, 기인이 없어요. 아, 기인 와요. 기인 와요.
그렇죠.
정면에서
자,
제
자,
양이안색저 이후에가
지금부터
여우 출연 그리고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네. 자,
이거는
기인이
에이밍은요.
전투구도가
에이밍은요.
안쪽에 있긴 해요. 기인이
자, 보죠.
에이밍은요.
안쪽에 있어요.
좀 더 보죠.
예.
좀 더 보죠.
그렇죠. 에이밍 살아있고 근데
자,
네.
여기서 다시 들어오면서 그리고 핑퐁이 되긴 돼요.
이거는 그리핀이
현재 스코어 3대1. 그런데 에이밍이 쫓아 들어갈 수 있나요?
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에이밍이 어디까지 갔...
예.
네, 정교전!
전투에선 이겼지만
예,
네.
전쟁에서는 결국
이렇게 전투를 이긴 것도
예.
네.
대단한데
이거 툭툭 천천히 가면 돼요. 아프리카 프릭스는 거의 다 왔으니까요.
예. 예.
그렇죠. 슈퍼 미니언들이 이렇게 계속 압박해주는데요.
천천히 천천히.
바론이 2분 30초예요.
네.
뭐가 급하겠습니까? 타잔 피쪽 받았고요.
그렇죠. 병력이 많은데 굳이 나가서 장군이 일기토 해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예. 예.
병력부터 밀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공격 앞으로만 하면 됩니다.
자, 예.
힘을 내거라.
지금 베인 굶겼어요.
아, 그래서 이게 싸우고 싶다.
네.
굶겼는데.
싸워줘.
굶겼는데 지금 싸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국이 꺼질 거 아닙니까?
네.
일단 싸우고 싶다.
네, 쵸비 전멸, 쵸비 전멸.
쵸비. 근데 이러면은 일단 뒤로 빠지면서 kiting하면 네.
아, 언제까지 버틸 수 있죠? 생존기 거의 다 빠졌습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프릭스 포지션 좋은데요?
네.
예, 그렇죠.
아프리카 프릭스 포지션 괜찮아요. 좋아요.
에이밍 풀피.
예.
와, 에이밍이 완전 멀쩡해요.
에이밍이 절대 안 물려요.
예,
그렇죠.
리산드라는 죽든 안 죽든.
와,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
그렇죠.
1세트부터 지금 편안한 안식처 CJ.
네, 양이 안 찍죠. 기건 시제.
제제.
아프리카가.
아, 예.
그러니까 에이밍이 경기력이 눈부십니다.
예.
그런 그 가능성은 조금 낮잖아요. 그래서 잭스를 적당히 잘 키워서 상대가 아예 못 막는 상황을 만들겠다.
예.
뭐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챔피언들, 리산드라 그리고 루시안 이런 픽들이 있어서
이런 저랩 타이밍 그리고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네.
지금 1-1이고
그쵸? 봐주는 것도 거기 들어가죠!
바로 녹임
쌍도발! 네! 젤리를 밀어냈고 젤리 킬!
잡았고요. 핑퐁 되고 있고요.
예. 한 명 한 명.
그리고
아, 에이밍까지 잡아야 되는데, 에이밍까지!
이것도 3대2 다이브인데 또 잡았죠
미니언이 많아요.
한칸피!
이러면.
한칸피!
미니언이 많아요.
아, 더블 킬.
와, 3대2 다이브.
진짜
그렇죠. 타워 끼고
그러니까
이거
한 명 더 많아
이거는
완전 bottom 라인 좀
2kill. 2대 2입니다.
카직스?
이거 네.
순간 퍼팅.
그렇죠? 예.
쵸비 일단 점멸 썼고요.
그리고 안 보여요.
예.
그리고
저 몰아놓고 2대 2에 2대 2.
자, 아,
네, 그냥
젤리가 오렙이고
이건 진짜 예.
젤리가 됐. 예.
이건
그냥 아예 상대가 안 되죠.
와,
왜?
딜교환이 아이템 차이도 심각하고요.
예. 그렇죠. 이건 진짜 상대가 안 된 건데요.
예.
그냥 죽었습니다.
그래서
네, 드레드가 아니면
그래서 정화.
정화 빠진
리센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어?
쵸비 낙타. 근데 그냥은 썬을 그렇죠.
한 번 더 때리고 예. 교환 구도. 오, 예. 오.
일단 소환사 주문으로만 보면 이득을 많이 보긴 했는데 아프리카 프릭스가.
예.
루시안이
그런데 와
쌍전면 빠졌고 두두 땅! 내가 딴 데 가서 좋아.
여기서 갑자기 근데 영웅 출연이 와요.
총알이 안 맞았어요.
와!
와.
진짜 네, 기인 쪽을 풀어버리면
네. 두 명.
아.
이제 기인 맞아.
와!
와!
아니 진짜
작전 실패.
기인 정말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인. 네.
맞습니다.
라인 압박은 압박대로 넣고 전투 때도
그리고 이런 거
자, 먼저 선타 타잔이
합류하는 모습.
지금
찾고요.
자,
리신 엄청 잘 큰 상태인데 먹어 기인.
네. 아, 타잔!
그러면 자, 예, 그래도 먹어 저거를 근데 아무도 못
네, 에이밍이 뒤에 다다다다다다
네, 이거는
잡아요.
약간 달려봐요.
그러면 빠져나가면
네.
자, 완벽하게 이득 보는 거죠?
핑퐁이 됐죠? 이러면
일단 선 죽고 한 명 땡겨서 갈아버리고 3kill!
와! 그리핀!
싸움하면 한타도 붙고.
자 일단
자,
네. 자, 라이즈콩은 다른 쪽.
여기서
이거 우르고 뒤에서 진입했거든요?
네.
자,
자,
그리고 기인도 체력 관리 안 돼.
그리고
기인을 찾는데요. 기인 뒤로 빠지고.
타잔 체력 좀 낮아요.
네.
무지개 핑퐁. 근데 이거 타잔도 일단 체력 낮고 소드 죽고 이런
자, 한 번.
네.
한 번 더?
구도라면 얘 들어가고
다시 한 번 들어가고요.
자, 기인이 꽂혔는데 기인 죽고.
자, 기인 죽었고요. 근데 이게 라이즈 칼리스타가 좀 컨디션이
네. 하지만 에이밍이.
그래서 길게
좋은데, 자, 보죠.
예.
싸우고 있어요.
네.
한 번 더?
띄우고 여기서 CC
어?
오, 쵸비도 위험.
연계? CC 연계?
네.
예.
아 근데 이게 와 성장
와.
3점.
차이가
조금만 이득 봐도 바로 뭐 바론을 가져간다든지.
지금 기인
네, 먼저 물리면 안 됩니다.
이거
갈리오가 엄청 단단한 빌드긴 해요.
네.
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는 칼리를 믿고
그렇죠.
네.
과감하게 고개를 내밀어 본 거죠.
근데 뭐 아까처럼 본인을 먼저 포커싱 당해서 상대가 죽여버리면 할 거 없는 거죠.
네.
소진의 창이 잭스랑 진짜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자,
예, 이번에는
어?
끊임없이 한 번은 썼죠.
못 도망갈 걸? 이거는
한 번은
어?
이거는 그래서
썼죠.
이건 앞으로 들어갔다가
어?
예.
이번에 믿을 사람이 없는.
이거 순간적으로 이 위쪽 부시에 시야가 없었는데
다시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핀. 아, 또 근데
이거
그리고 지금
쵸비.
라이즈 위치 알아요?
네.
네.
오.
영웅 출연 빵.
네, 쵸비는 버틸 수 있겠죠?
그리고
아, 자, 풀딜을 때려놓으면.
빠졌고요.
자, 됐어.
여기서 이렇게
알리 죽고.
이거
칼리라이즈 포지셔닝이 굉장히
예.
유도한 것 같네요.
좋죠.
이거 유도한 것 같아요.
예, 미드.
그렇죠.
예.
아, 물려준 거군요.
예.
그리고
이거 위치 보니까 완벽하게.
어, 뿅!
예.
아.
와.
우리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상대편이 들어오겠지. 아니면 붙겠지.
예.
우리가 물든가.
이거 아예 대놓고 들어갔거든요.
야, 예. 예.
약간 위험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완벽하게 대처했습니다.
예. 그쵸. 라이즈 자신 있어 버티.
네.
아, 간차는 안 죽어.
같이 보려 하면
예, 인기척이 느껴졌나요?
네, 이게 적 정글에 시야도 다 있고 이게 잭스 걸렸어요.
예. 오, 네.
그리고 위에는 드레드가
네.
이러면
쪼이면 네.
자, 기절 떴고.
영웅 출연?
자, 하지만 영웅철련.
와,
자, 역으로 기인을 잡아주면.
그래서 그리고
진짜 공포.
네.
공포 연계까지.
네, 에이밍이 오는데 기인이 잡아, 기인만 잡아주면.
와, 오, 이 경기는
기인을 네.
이거를 그리고
그리고 지금 탑 예, 더블.
자, 위아래 더블 킬 떴죠. 기인 데스.
이 경기는 리엔즈의 활동량이 정말 엄청난데요.
그냥 다 나옵니다.
예.
예.
네.
역으로 잡아요.
예.
그렇죠.
아까 블루 쪽에서부터 시작이었잖아요, 원래.
그런 기인의 복수, 기인의 복수다.
우리도 그래도 좀 컸어.
네.
예.
예.
나온 상태라서
예.
어쨌든 아프리카 프릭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는 계속 노려보고.
이거 차버렸죠. 드레드 정도는 아 밀어버립니다.
와.
젤리가.
아, 이러면 예.
밀고 네. 자, 에이밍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누군가는 죽어요.
리엔즈도 못 들어요.
누군가는 죽을 수밖에
네.
기인이
없는데요.
네.
들어가는데 그 기인부터 잡으면 되죠.
네.
예.
공포 광역.
아, 소드가 잡았습니다. 이건 더 의미가 있죠. 자, 썬도. 어이구, 썬 어떻게든 핑퐁해 봅니다만. 아, 죽었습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4명 죽었네요.
와.
에이밍 혼자 살았습니다.
결국 그리핀이 그렸던 컨셉이 다 맞아 떨어진 거고요.
예. 우리가 문제다. 우리가 더 잘해주면 된다.
진짜 오랜만에 시원한 승리예요.
예. 그리고 그런 실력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질 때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길 때가 더 훨씬 많았으니까요.
그렇죠.
넥서스 깨면서 체제 3세트.
제제.
참 그래서 뭐 여러 인상적인 장면도 나왔지만 쵸비가 거의 뭐 불사신 무적이었고요.
예.
Bottom 쪽에서 잘 굴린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어지는 게 타잔이고요.
자, 이렇게 파이널 세트 밴 픽 끝났습니다. 아이, 머리싸움 치열했네요. 자, 그러면 총평 부탁드릴게요.
무슨 막 엄청 후반을 바라본 조합 간의 대결이 아니라 어차피 서로 좀 치열하게 싸우면서도 같이 상호보완적인 조합이 나왔기 때문에 라인전 자체가 엄청 중요할 것 같고요. 모습이라든가 위협적인 모습도 나올 때가 있어서 여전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일단 누르고 있거든요.
리산이 뒤로, 리산이 뒤로 바로 묻어놓고 아,
네, 그렇죠. 이거 믿고예요.
이것 때문에 예.
올라프까지 확실하게 4명 죽인다.
와.
그래서 한 번 더 해요.
아, 예.
한 번 더.
와.
그런 우리의 다이브는 타워 근처만이 아니다.
이거는 이거 bottom 또
와.
네. 네.
자, 반격을 하는데 반격이
네, 이게 전면 이게
쓰레쉬가 와요.
등을 보여주면 안 되죠.
네.
쓰레쉬도 와요.
자, 쵸비. 네, 계속 때릴 수가 없죠. 자, 기인이 왔고, 기인이 왔고
근데 이게 오면은 이게 아직 아칼리
오래 박칼리.
쵸비 쪽으로 에이밍이 킬.
오. 네. 저.
그냥 안 넘어간다. 자, 장막이라도 안 보이고요.
네. 한 바퀴 크게 돌았죠.
예, 그냥 무빙만 했어요.
네.
뭐 건드리거나 먹거나 그런 거 없이
네.
이거 네, 여진 쿨이고요.
움직이기만 했어요.
그리고 이 타임.
예.
근데 라인 클리어 좀 하면서 기인 체력 좀 깎아놨고 그리고 여차하면
자, 뒤로 한번 빠질까? 일단은 붙잡아놔야죠.
갈리오까지 왔기 때문에 와.
네, 3명! 3명 소드! 데스.
예.
그러니까 이 설계를 위해서 쭉 돌아간 거죠. 사실 정글 몹이 뭐 있거나 그런 타이밍도 아니었고.
예. 예. 라이너가 유리해야 조금 나을 거 아닙니까? 나도. 어? 썬까지?
그래서
네, 네.
넘어가서 한번 때려봤죠. 그리고
자, 타잔은 반피 정도 만들어줬고요.
그러면 아칼리가 눈치 보는 중, 아칼리가 눈치 보는
계속 때려요? 네, 전멸.
자,
중. 오, 한번 묶어주고 그런데 이러면은 써도
네, 대시!
마무리를
자, 마무리가
예.
통했죠.
되나요? 캔!
제압됐고요.
네, bottom은 그럼 아무 일 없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리산드라는 순간이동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한 번 더 못 말리기 시작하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금 아예 예, 지금 와서 올라프 쓰레쉬도 같이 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 갈리오.
오, 네.
속도 싸움이에요. 속도 싸움.
자, 서로 help는
일단
근데 이거는
있습니다.
버티면 예.
네. 자, 소드 됐어.
일단은 역습을 좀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네, 탑탑끼리 죽었고요.
그래도 예.
탑탑끼리 땡기야.
초비. 아 그리고 사형선고 들어갔어요.
예. 자, 초비가 놀아서 썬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예.
3대1. 타워 아직 깨진 것도 아니고요. 썬까지 잡으면 와, help 기가 막혔습니다. 니네 top 노릴 거였지. 이제 우리 그냥 보내지 않아.
예, 약간 그래서
타워를 네, 방패 치고 야, 뒤에 때려.
이런 식으로 또 가져가는 게 있으면은 골드수로 비슷해지거든요.
네. 네. 드레드까지 있거든요. 화면상 네,
와.
초비?
자 그런데
젤리가
아니.
이거 예.
초비 됐어.
이러면 손해죠 완전.
네, 전원 생존.
예. 완전 대박 손해 봤어요.
그리고 미드 쪽을 그리핀이 미는 것도 아니고요.
네.
예.
그리고 또. 예, 얘도 예.
뇌진탕 터지면 예 같이 아니 그래서 이게 지금 전멸은 있는데 예
리산인데 리산은 뭐. 예. 세 명이면 저 도발
자
마무리하고
킬 딱.
잡았고요.
근데 여기서
오.
그런데 라이즈
올라프가 좀 세긴
네.
왔고요.
세요.
자, 드레드도 왔고요.
그래서 같이
그리고
자, 교환.
마무리하고 아칼리는 못 와요.
네.
아칼리는 못 와요.
저거 예. 저거 묻었으면 또 난리 날 뻔했는데.
예.
자, 예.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죠? 한 명 더 잡아.
한 번 더?
아칼리는 못 오는 상황이에요.
자, 드레드 잡고 영원감 걸렸죠.
이러면
드레드 데스가
그러면 계속 추격하면서 예.
그리핀
바이퍼 킬.
그러니까 계속 더 편할 거란 얘기입니다. 그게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됐든.
네. 대기 중 파악됐고요.
예. 그러면 그러니까 결국 0.1%, 0.1% 그게 모여서 1%가 되고 2%가 되고 커지는 거잖아요.
수은장식비 빠른 대응. 사형선고 또?
예.
안 끝났다 싸움이.
예. 아니 이런 거를
와, 끝난 줄 알았는데 오지마.
한 번 더 했다가 예.
자, 오지마 비강렬.
그리고 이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네, 오지 말라고 안 하는데 방패 깨버려.
이거
방패를 뚫어버렸습니다.
와 저기서 그냥 이런 대형 사고가 터지네요.
와, 네. 그 정도면 적당한 선에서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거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런데 한 번 더 땡겨버렸어요.
어쨌든 전멸이 아직 안 돌아온 챔피언들이 있어서 자 보죠.
아, 예.
저렇게까지 들어가면 일단
예.
이거
자, 어쩔 수 없이 들어갔습니다. 바로 싸움 하자. 바로 누가 먹어요?
바론은 버스트, 바론 버스트 하고 그리고 핑퐁이 되고 있어요.
빨간 팀 먹었습니다. 네.
핑퐁이 되고 있고 아칼리가 날아오다 터졌습니다. 이러면
그렇습니다.
그리핀
한타도 대패예요.
이거
초대박
예.
썬도 죽고,
터트렸습니다. <laughs> 자, 그리핀
이 이후 손해까지 다 치감하나.
네.
그럼 결자해지 하겠다.
그래, 이번에 한번 초비를 도망가는
한번
결자해지.
것까지 포함해서
예.
전멸이 있긴 있어요.
두두두두.
예.
와, 됐냐?
그래서 역습.
이제 우리 턴이다.
라이즈 순간이동 있고요.
예, 내 도끼 맛 좀 봐라.
예.
라이즈 여차하면 넘어올 수 있어요.
예.
사형선고?
아, 저 사형선고 기가 막히네요.
야, 사형선고.
와, 사형 집행.
그래도, 예, 그래도 아칼리가 한번.
예.
아칼리가!
아칼리가.
아, 그런데 얼어.
하지마. 아칼리 맞으면 문제예요.
네.
아칼리를 맞으면 문제예요.
아, 예.
결국 라이즈가 왔기 때문에 다시 싸웠을 때
네.
도발 딜구도.
자, 아직 드레드.
근데 이게 라이즈가 너무 든든해서 초비 죽긴 했지만 라이즈
네. 초비 잡고. 네, 드레드 끊기고 끝까지 가자. 어쩔 수 없어.
물론 끝까지 싸웠을 때
소드 왔어요. 소드 왔어요.
야, 에이스!
아하, 에이스.
싸움.
이런 장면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아주 예, 예.
점멸이 있어요 아직도.
네, 반대쪽.
이거는 계속 계속 그걸 좀 보고 있는 거죠.
자, 리엔즈가 help. 예, 그렇지, 일로 와.
이거 우리가 뭐 어떻게
바로
예.
라인 복귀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자, 131이에요, 지금 그리핀.
물론 약간 잃는 게 있는데
예.
라이즈
여기서
야, 타워!
순간이동 없어요.
타워가 아직 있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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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싸워보자. 타워 깼고.
라이즈 순간이동 없는데요. 그리고 리산드라도 먼데요 아직.
예.
오, 예.
리산 라이즈 오기 전에 뭔가 할 수 있나요?
예.
올라프.
아니, 예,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아니,
아니
바이퍼 죽고
예?
이게 이렇게?
이제 쫓아가 늦었어요.
예?
자, 하지만 3명!
근데 자 이거
라이즈
3명이
좀 예.
도착하긴 했으니까요.
소드가 내가 한다!
라이즈가 워낙 세서
내가 한다!
세요.
예.
네!
와.
소드! 와, 2명이면 충분한가?
그리고 사형 선고.
예, 예.
그리고
와.
인원 배분도 기가 막혔죠.
더블 킬.
네. 아.
결과? 그러니까 그걸 노려야겠죠. 아프리카 프릭스가 한 명 먼저 끊어먹기 진짜 기가 막힌 각 그런 거?
네.
예.
자, 그럼 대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썬도 위에 있고요.
일반적인 5대5는 어려울 거예요.
네. 지금 먼저 상대편이 그리핀이 밀고
예.
네.
들어갑니다.
그리핀이 밀고 들어가면 사실 좀 예, 이거 앞쪽도 봐야 돼요.
네, 아, 소드 일단은 핑퐁. 네.
소드가 일단 소드가 살고 이쪽에서 쵸비도 핑퐁하고 있고 서로 핑퐁 중.
앞쪽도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예.
이제 빠지고 다 빠졌나요?
예, 이거는 또
이제 네.
아 근데 서로 핑퐁을
랜턴에
자, 소드를 잡아줘요.
그리고 바이퍼가 후진이
와.
소드 잡아줘요.
아니 서로
소드 잡으러.
그리고
아니 이게 무슨 예
네.
예.
그리고
오!
네, 소드.
소드가
와, 드레드가 먼저 맞았어요.
저걸 어떻게든 좀
아니 이게
10대 10. 아, 5대 5.
전투 서로 매우 잘 싸웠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무도 안 죽었어요. 예.
근데 후 상황
그런데 이 다음에 뭘 할 수 있냐?
예.
방법도 있는데 일단 보죠.
예, 라이즈 빨리 와야 되고요.
예.
리사는 걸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러면
네, 3000.
어?
네, 이거 먹자 일단. 먹자.
이러면 예.
바론 400 먹었고요.
그럼 그 다음 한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전투 봐야 돼요.
쵸비 녹았어요.
쵸비 죽었어요.
뇌진탕. 그리고
네.
그리고 긴 밖으로
여기 변수.
둘러싸고
나갔어요.
대박.
대박. 긴 밖으로 나갔어요. 자, 이거 보죠. 한 번 더.
타잔 도망갈 수 있나요?
소드도 죽어요.
소드도
예.
소드 죽고.
바이퍼.
그럼 다음 살 사람 살자.
바이퍼.
네.
살 사람 살자. 일단 흩어지자.
와.
우물에서 만나자. 그러면서 예.
일단 먼저 포지션 잡고 있는 쪽은 아프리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뭉쳐서 어차피 5대
자,
오.
4. 네, 다음에
서로 호랑이 입속으로 막 한
예, 지금
예.
번씩 주먹 찔러 넣는 것 같아요.
저것도 도발 빠진 타이밍에
예.
예.
그렇죠.
쓰레쉬 사형 선고 들어갔으면 또 난리 났을 거예요. 예.
예.
아, 그쵸. 서로 맞물리는 거죠, 그런 거는.
예. 아, 이거
자, 드레드 약간 뒤쪽.
카직스는 이미 본인만의 자유로운 포지셔닝이 중요해요.
예.
지금은 원래 정석적인 포지션이
자, 이런 것도
그래, 상대도 예측을 못하거든요. 젤리!
일단 보죠. 일단
중요하거든요.
피 약간 빠진 상태에서
스킬이
그리고 뒤에서
역시연!
돌발적으로 빠지게 되는 게 더
자,
카직스 왔다 갔다.
중요해요.
드레드 진입!
자, 그리고 앞쪽.
예. 서로 앞에 쵸비, 그 뒤에서 핑퐁,
자, 쵸비 어그로 끌었고요. 자, 바이퍼
바이퍼 전사!
바이퍼가 터졌어요.
잡았어요.
바이퍼가
예.
자, 보죠.
터졌어요.
한 번 더 보죠.
이러면
아래쪽!
여기서
딜싸움이 자 뒤에서 그래도
자, 한 번
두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쵸비가 살아있긴
더.
자, 쵸비!
한데
쵸비
그리고
뇌진탕.
3명한테!
쵸비를 잡았어요.
와!
그러면
자, 미드원들 죽었어요. 미드원들 죽었어요. 쫓아가서
근데 또 라이즈 아래쪽.
이쪽에서
리엔즈! 리엔즈 전사 더블 킬!
그러면 와 아프리카 프릭스!
타잔! 타잔 못 쫓았어!
아프리카
아프리카 자, 살릴 수 있나요? 타잔, 타잔!
난리 났죠.
좋다!
그리고 안 끝났어요.
소드 일로와!
안 끝났어요.
소드 일로와, 일로와!
아프리카 프릭스 이거 예 일단
에이스 띄우나요? 에이스!
지금 웨이브 있어요.
잡고요.
빵!
웨이브 있어요.
그래서 가자.
그러면 가자!
예.
그리핀에게 매치 연패를 안깁니까?
아니 아프리카 프릭스.
젠지에 이어서 아프리카! 아니 이게 승강전 후보가 맞습니까?
자, 20여 초 남았는데
네, 25초! 25초면 영웅팀 깨물고 예!
더 이상 승강전 얘기 꺼내지도 마라.
아 미안합니다.
예.
그때 네, 안 할게요.
자, 그렇죠.
미안해.
우리는 우승으로
미안해.
10초,
예.
간다.
자,
10초.
예.
네, 10초.
예.
쌍둥이. 쌍둥이.
이거
그래서 이번에
후대팀.
깬 것 같은데요.
버스트
깼어요,
네.
예.
깼어요, 깼어요.
넥서스 깨면서 한 방에 끝납니까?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제제.
와. 조금만 더 잘 싸웠으면 안 끝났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만큼 아프리카 프릭스가 진짜 잘 싸웠다는 거예요.
와, 루시안 딜.
반대로. 예.
와, 에이밍.
대단했죠.
루시안이 무슨 poking 챔피언도 아니고.